아니, 이 제주도까지 와서 이 스타벅스를 가야 돼? 이런 생각으로 영상을 누르셨죠? 아, 그런데 이 스타벅스가 장사를 얼마나 잘하는지 가야 될 이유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, 쥬리에뜨입니다. 제주도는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 멋진 카페들이 정말 많은데요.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들도 육지에서 제주도로 넘어와서 그 경쟁에 함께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스타벅스 어, 매장마다 사람들이 정말 가득가득한데요. 첫째로는 일단 익숙하죠. 이 낯선 곳에 와서 새로운 경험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신선하고 재미있는 것은 맞지만 그것도 일종의 사실은 스트레스라고 볼 수 있죠. 그럴 때 내가 잘 아는 메뉴, 잘 아는 공간에 들어가면 이 아주 익숙한 편안함이 오죠. 이 스타벅스가 바로 그런 경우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유럽 패키지 여행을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딱 자유시간을 줬을 때 제가 제일 먼저 한 일은 맥도날드를 가는 것이었어요. 두 번째 이유는 이 스타벅스가 얼마나 마케팅을 잘하는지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메뉴들이 있어요. 음료나 아니면 디저트나 그리고 엠디 상품이라고 하죠. 여러 가지 기념품들, 제주도 매장에서만 구입이 가능한 것들입니다. 그 가격에 대해서는 음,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음. 찹쌀떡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음, 안에도 찹쌀떡이 들어있어.
아, 그래. 맛있다.
아니야, 이거 해야 돼. 이거 이게 중- 이게 그게 중요해. 내가 하는 걸 봐. 일단 내 캐릭의 상태를 봐. 이게 지금 내가 지금 구 레벨인데.
와, 색깔 너무 예쁘다.
이게
와, 익숙한 맛이라고 했는데 그게 박카스 맛이네.
어 박카스 맛이네.
아, 근데 하나도 안 신데 쉬어.
어, 조금 쉬워.
그래? 난 신 건 잘 먹어. 똑똑똑. 당근, 당근 한번 먹으세요. 당근 주스. 당근 주스 왜 맛있었잖아. 엄마 이거 밑에 것만 맛있는 것만 줄게. 자, 자. 당근 주스 한 번만 먹자.
장사 잘한다.
한라봉 스콘 녹차 머핀 뭐 이런 것도 있고.
검은 오름 크루아상 진짜 웃기네.
제주도가 섬인 것 치고는 스타벅스 매장이 굉장히 많은데요. 제주 시내에 있는 스타벅스 매장은 우리 흔히 육지 도시에서 보는 스타벅스 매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저는 가실 거라면 조금 더 외곽에 있는 뭐 해수욕장 근처 그리고 해안도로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 매장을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 외에도 제주도에는 멋진 카페들이 많이 있으니까 제주 도민분들이 운영하시는 카페도 한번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됩서.